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라이트룸 강좌는 라이트룸의 현상 툴을 이용해서 인물의 피부 보정, 색감, 그리고 인스타 분위기의 감성까지 만드는 노하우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 오늘 샘플에 사용될 사진은 제가 모델분과 함께 작업한 야외 인물 스냅 사진인데요. 사진의 느낌이 뭔가 맑고 투명하고 햇살의 느낌이 감각적으로 표현된 사진이죠. 누가 촬영했는지 참 잘 찍었습니다. 자, 그럼 이 사진을 가지고 이제 인물 보정을 해볼 텐데요. 오늘 라이트룸 강좌에서는 라이트룸으로 할 수 있는 인물 보정의 모든 거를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순서대로 하나하나 작업을 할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 크로핑. 크로핑은 여기 네모 사각형 있죠. 이 클릭하면 오버레이 자르기, 단축키 R을 누르셔도 됩니다. 그럼 클릭하면 구도를 제가 다시 만드는 그런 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구도를 이제 잡으실 수가 있고, 사진을 촬영할 때 물론 구도를 잘 잡고 촬영을 하시겠지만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보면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수평이 안 맞는 경우도 있고, 그런 거를 여기서 이제 보정을 하는 겁니다. 저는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한번 잡아 볼게요. 그 수평은 여기 물방울 모양 있죠. 이걸 클릭하시고, 네, 화살표 오른쪽 왼쪽 이렇게 하면 기울기가 이렇게 바뀌어요. 그렇죠? 이제 기울기 평형 맞추시고 마음에 든다 싶으면 사진으로 가져가셔서 더블 클릭. 네, 그러면 이렇게 크로핑이 다시 됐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해주셔야 될 작업은 피부 잡티 보정입니다. 라이트룸에서 잡티를 보정하는 방법은 여기 얼룩 제거, 단축키 Q입니다. Q를 누르시면 커서가 포토샵의 힐링 브러쉬처럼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 크기를 괄호로 역시 작게 만들 수도 있고 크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당한 크기로 만드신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플러스로 확대. 그리고 사진 안에서 이동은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키 누르시고 이렇게 이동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쵸? 그 다음 놓으시고 하나씩 이제 클릭하면서 수정을 할 텐데 얘를 한번 클릭해 보죠. 그러면 이제 옆에 거를 긁어왔다는 이제 원이 뜨면서 여기가 이제 복사가 되면서 깨끗해지죠. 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클릭하면 여기 옆에 걸 긁어와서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네, 보정이 된 부분은 이렇게 원으로 남습니다. 하얗게. 네, 그리고 역시 딴 데도 클릭, 클릭 계속 해나가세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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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그쵸? 근데 이게 랜덤하게 긁어오기 때문에 이상한 데서 긁어오면 잘 이거를 움직여 주실 수도 있어요. 그쵸? 내가 원하는 부위로 이렇게. 그래서 티가 안 나는 부분으로 이렇게 긁어올 수 있게. 그쵸? 이런 식으로 수정도 가능합니다. 자, 다시 클릭. 그리고 여기 점 이런 것도 클릭. 그쵸? 여기 밑에 검은 부분도 클릭, 클릭, 클릭. 그쵸? 그 다음 이게 원이 너무 많아서 확인이 안 되잖아요. 이럴 때는 Q를 한번 더 누르시면 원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Q 누르시고. 근데 이게 단점이 포토샵 힐링 브러쉬 tool보다는 좀 불편해요. 이렇게 하나하나 긁어오는 게 이렇게 뜨고 작업 속도도 느리고 사실 좀 할 짓은 못 됩니다. 그래도 라이트룸에서 할 수 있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이 정도로만 하고 Q를 눌러서 이제 마칠게요.
라이트룸에서는 항상 작업을 끝내면 그 툴을 꺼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화면이 깨끗해지면서 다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정을 하다 보면 항상 원본과 비교를 할 필요가 있잖아요. 라이트룸에서 원본과 비교하는 툴은 여기 YY 있죠. 요거를 클릭해 주시거나 단축키 Y 클릭. 그러면 이게 원본이고 이게 보정본입니다. 제가 지금 작업한 거와 원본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는 포토샵보다 훨씬 편한 기능이죠. 그리고 다시 원래로 돌아가려면 단축키 Y. 그러면 이제 지금 작업하고 있는 화면, 이런 식으로 계속 확인해 나가시면 돼요. 요거는 아주 편리하죠. 갑자기 백종원이 나와버렸네요. <laughs> 자, 피부 잡티를 보정했으니까 이번에는 피부결을 보정해 볼 텐데요. 라이트룸에서 피부결을 보정하는 툴은 여기 조정 브러쉬 K 단축키입니다. 누르시면 새로운 창이 뜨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죠. 그래서 커서를 사진 쪽으로 가져가 보면 이렇게 또 브러쉬 크기 모양이 뜨면서 역시 브러쉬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뭘 할 거냐? 여기서 색상 있죠. 색상을 클릭하셔서 빨간색으로 바꿔주세요. 이 이유는 제가 칠하는 영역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우스 왼쪽으로 칠하면 제가 이렇게 칠을 해 나갈 수가 있어요. 빨간색으로. 그럼 이 빨간색을 왜 굳이 칠하느냐? 이게 포토샵의 레이어 마스크 같은 개념이에요. 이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만 제가 어떤 효과를 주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그거를 하나씩 이렇게 칠해 볼게요. 피부 결을 보정할 거니까 피부에 대해서만 이렇게 칠을 해주세요. 네, 이게 아까는 무색으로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칠해도 이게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뭐 파란색으로 하셔도 돼요. 이 색상은 상관없습니다. 일단 빨리 해볼게요. 자, 이렇게 손을 제외하고 보이는 피부는 다 색상을 칠해줬는데요. 만약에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에 칠을 했다 그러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그 부분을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쵸? 그리고 다시 이렇게 칠할 수도 있어요. 네, 요거는 기억해 두세요. 자, 이제 얼추 마음에 들게 칠해졌으니까 이제 이 부분의 효과를 제가 줄 텐데, 또 이렇게 빨간색인 상태에선 제가 효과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색상을 다시 원래 무색으로 바꿀게요. 네, 이렇게 커서를 맨 아래쪽 하얀색, 그리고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다시 원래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뭘 건드릴 거냐? 이 텍스처라는 메뉴 있죠. 이 텍스처가 이 디테일을 살려주거나 빼주는 그런 기능이거든요. 오른쪽으로 가면 굉장히 피부가 디테일이 살면서 늙어 보입니다. 그쵸? 그리고 반대로 왼쪽으로 가주면 이게 굉장히 소프트해지고 부드러워져요. 근데 우리가 소프트한 걸 지금 원하는 거니까 왼쪽으로 가야겠죠. 그러니까 너무 강한 수치 말고 적당한 수치로, 네, 이렇게 뽀샤시해 보이는 정도까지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네, 부분 대비로도 이걸 할 수가 있는데 부분 대비는 너무 그 효과가 강해요. 그래서 피부가 정말 안 좋을 때는 부분 대비를 조금 사용하셔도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텍스처에서 이렇게 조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요것만 하기 위해서 그 빨간 칠을 했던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끝났으니까 단축키 K로 원래로 돌아오세요. 네, 또 전과후를 비교해 봐야겠죠. 단축키 Y.
그러면 이게 원본, 보정본 굉장히 뽀샤시해졌죠. 그럼 다시 Y로 원본으로 돌아오세요. 여기까지 피부 보정 끝! 자, 이번에는 이제 노출 보정을 해볼 텐데, 사진의 밝기를 원하는 대로 이제 조정하는 거예요. 뭐 밝기를 통해서 분위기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죠. 근데 여기선 전체적인 노출을 올리기보다는 제가 원하는 영역에 밝은 영역이나 이 어두운 영역, 이런 부분을 좀 노출을 올려볼게요. 왜냐? 이게 약간 맑은 느낌이라 어두운 영역이 진한 것보다 약간 밝게 살아나는 게 더 분위기상 좋을 것 같아요. 네, 밝은 영역도 적당히 올려주시고, 네, 검정 계열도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좀 더 투명해지죠. 네, 이렇게 간단히 노출 보정은 끝낼게요. 여러분들 노출 보정을 할 때 항상 중요한 팁이 전체로 보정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영역별로 보정하는 게 훨씬 디테일하고 내가 원하는 분위기를 잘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굉장히 중요한 팁인데 노출로 분위기 만들기. 이거는 어떤 툴을 이용해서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이제 점진적 필터라고, 네, 단축키 M이죠. 요걸 이용해서 이제 만들어낼 텐데 이게 뭐냐? 누르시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그쵸, 스크롤을 끌어오면서 방향성을 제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매겨져 있어서 이게 여기까지 딱 칼같이 끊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는 세고 여기는 점차 약해지는 페더 값이 자동으로 매겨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이제 밝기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햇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왼쪽에서 이제 빛이 들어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햇살이 들어오는, 근데 이게 빨간색이 또 표시가 되니까 이걸 끌게요. 이것도 역시 무채색으로, 네, 이렇게 하고 하면 없어지죠. 그럼 여기선 전체 노출을 올릴게요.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밝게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 그쵸? 이러면서 빛의 방향성을 같이 만들어 주는 겁니다. 물론 이 사진의 빛의 방향성이 표현되어 있는데 더 그걸 강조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에서도 역시 반사광이 좀 오는 것처럼 이렇게. 이게 한번 매겨놓으면 자동으로 다음 것도 매겨지기 때문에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수치를 조정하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그럼 아까보다 좀 더 투명한 느낌. 그리고 전에 거를 다시 보정하고 싶다. 그럼 이 원을 다시 클릭해 주시면 전에 수치가 나오죠. 그래서 요걸 다시 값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를 좀 더 밝게. 네, 이런 식으로 하고 마음에 든다 싶으면 역시 요걸 다시 클릭하시거나 단축키 M을 눌러서 원래로 돌아와 주세요. 네, 그럼 전과와 한번 또 비교해 보죠. Y로. 그럼 이게 원본, 보정본. 네, 빛이 좀 더 왼쪽에서 화사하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사진이 좀 더 투명하게 좋아졌죠. 네, 다시 원래로 돌아오시고 이렇게 노출 보정은 끝! 자, 라이트룸 인물 보정의 마지막 작업은 색감 보정. 자, 여기 현상 툴을 아래로 쭉 보시면 HSL 컬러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색감을 만질 텐데 일단 피부톤부터. 자, 이 피부가 좀 더 화사하게 나오길 원한다. 그럼 주황 부분을 한번 올려보세요. 그럼 피부가 좀 더 밝아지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좀 더 투명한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쵸? 자, 이렇게 만들고, 자, 이렇게 밝기를 올리니까 약간 핏기가 없으면서 약간 피부가 너무 생기가 없어 보이죠? 그래서 이걸 살리기 위해서 여기 채도 부분 있죠? 채도 부분에 주황을 좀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피부만 콕 집어서 이렇게 색감이 좀 올라가죠. 그러면서 생기가 더 살아나는 느낌. 네, 그쵸. 그리고 역시 여기 주황 부분도 다시 한번 건드려 주시면 이 색감을 이렇게 빨갛게 만들 수도 있고 노랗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거는 특별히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내비두시고, 그리고 여기 뒤에 이 나뭇잎 부분이 좀 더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은 이 초록 부분의 채도 올려주시고, 그 다음 여기 색조 부분에 초록 부분도 올려주세요. 그러면 훨씬 이렇게 진해지고 살아나는 느낌이 들죠. 네. 그리고 이 빨강 부분의 채도가 좀 더 빠지면 투명하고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반대로 이렇게 가시면 네, 채도가 살짝 빠진 느낌이 보이실 겁니다. 요 정도로 원하는 색감 보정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전체적인 색온도 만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보정을 다 끝내고 나서 이제 전체적인 사진의 느낌을 만들어내는 건 색온도에서 많이 해줄 수가 있어요. 네, 이거를 왼쪽으로 가면 차가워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따뜻해지겠죠. 그래서 햇살이니까 좀 더 따뜻한 느낌으로 네, 플러스 3 정도만 저는 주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하면 색감 보정은 어느 정도 끝난 것 같습니다. 전과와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훨씬 인스타 감성스러운 네, 따사롭고 햇살이 가득한 느낌의 사진으로 바뀌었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제가 해볼게요. 뭐냐, 요번에 새롭게 생긴 기능인데 색상 등급이란 기능이 생겼어요. 자, 이거는 포토샵에서는 기본적으로 있는 기능인데 라이트룸에서는 없었다가 이번에 추가된 기능입니다. 이건 뭐냐, 어두운 영역, 중간 영역, 밝은 영역별로 제가 색상을 보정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해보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확 확 움직이죠. 그쵸? 그래서 이건 너무 강하게 주면 안 되고 내가 원하는 영역만 살짝 느낌 줄 때, 그럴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저는 이 머리에 빨간 부분 있죠. 이게 어두운 영역인데 이게 좀 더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어두운 영역에 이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살짝만 빨갛게 이동하는, 네, 그렇게만 하면 네, 훨씬 이렇게 빨개지는데 좀 과해요. 그래서 좀 중앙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 빨간색이 훨씬 살아나면서 좀 더 채도가 살아난 그런 사진이 됐죠. 네, 전과후 또 비교. 훨씬 인스타스러운 감성의 사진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원본도 마음에 들어요. 원본 그대로의 느낌도 너무 좋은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자 했던 건 라이트룸으로 이렇게 인물 보정을 할 수 있다, 그런 거니까 좀 과하더라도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거기에 중점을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라이트룸으로 인물 보정을 해봤는데요. 사실 라이트룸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이 픽셀 유동화가 없어요. 이게 인물 보정에서는 안고 없는 찐빵이죠. 근데 포토샵에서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라이트룸에서도 거의 다 할 수 있다. 여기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이트룸의 최대 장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리하고 빠르게 이렇게 보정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포토샵을 사용해도 되고 라이트룸을 사용해도 되고, 저도 역시 라이트룸으로 보정하고 싶은 기분이 들 때는 라이트룸으로 하고 포토샵으로 하고 싶은 기분이 들 때는 포토샵으로 인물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두 툴을 모두 다룰 수 있으면 여러분들의 기분에 따라 또 작업 효율에 따라 얼마든지 툴을 선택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 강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